Hello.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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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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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지막날에 찬양하면서 안녕하세요. 치유 회복되는 거죠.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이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사무엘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꾸질 좀 꾸지도 않고 뱀의 머리가 되지 않고 용의 꼬리가 되지 않게 기도하세요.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사람은 뭘 가지면 더 많은 욕심이 한도 끝도 없어요. 내가 많이 가졌으면 두 개를 가지면 한 개가 남지 않아? 그러면 오늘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이 이 나라의 민족 위에 가득하게 내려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나 성령 새 이름이요. 시온샘 성령 새 이름 마리아 어머니, 이 땅의 어머니로 오셨대요. 그리고 인간 사람하고 마음 생각과 뭐 모든 것이 뜻이 뭐 틀려. 근데 참 좀 애가 이상하다. 근데 진짜 하여튼간에 더 행복한 시간 되세요. 세상은 점점 좋게 좋게 자꾸 변해 가잖아. 좋은 것들이 정말 쏟아져 쏟아져 나온다면 쏟아져 보물창고가 터진 거나 마찬가지 아니야. 지금 돈 벌고 뭐 부자 되는 거 그렇게 쉬운 일이야. 나는 안 가졌을 뿐이야. 우리는 더 자꾸 주라 그러고 도와주라 그러고 그런 것이 이제는 다 끌어오면 꿔주고 그래.
보건복지부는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5단계로 조정됐습니다.
안 들고 오지만은 근데 정말
정말 기억이 빠꾸야.
지금은 이제 거꾸로 됐는데 이제 받으라 그러니 주는 게 훨씬 쉽죠.
유흥시설 집단격리 등 중점관리시설보다 마스크 착용 실내 체류시설 등 예방관리시설, 그리고 대중교통, 놀이공원, 등 취미장에서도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버는 게 쓰는 게 더 쉽죠. 버는 건 더 힘들고 어렵고 받는 것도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요. 참 거지 아저씨들 얼마나. 근데 바다에 내가 사니까 먹고 살려. 10,000원짜리 한 개라도 내가 주와야 내가 돈 주스를 댕겨야 된다니까.
한편 권역별로 점차 5단계까지 상향된 유흥시설은 3단계부터 전면 원격
지금 10원짜리도 막 죽고 댕겨. 어쨌든 간에 먹고 살라니.
정부시설 경우 1차 착용 범위 출입 명부 논의는 5단계에서 공통으로 해야 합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laughs> 그런 아버지가 다 챙겨주시.